정의선 현대차 회장이 트럼프 대통령의 큰아들과 골프 라운드에 동행했다는 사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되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밤 예고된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발표를 앞두고 우리 자동차 업계가 타격을 피할 수 있을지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나온 소식입니다. 상호관세가 한국에는 어떻게 적용이 되고 우리 기업들에 미칠 파장이 얼마나 될지를 놓고 시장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전민정 세종주재기자 화상으로 연결합니다.
시작해요.
정 기자, 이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가 임박한 것 같죠?
네. 네, 그렇습니다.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모디 인도 총리가 백악관을 방문하기 전에 상호관세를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후 백악관에서 열린 국가정보국장 취임 선서식에서 상호관세 행정명령에 서명하냐는 기자의 질문에 오늘 할 수도 있다고 답했습니다. 계산해보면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십이 일 밤이나 십삼 일 아침, 우리 시간으로는 이르면 오늘 상호관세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미국 정부가 각국과 상호관세 협의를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대상에 포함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은 아닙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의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건 상대국이 미국산을 수입할 때 적용하는 관세와 같은 수준으로 미국도 해당국으로부터 수입품에 세금을 매기겠다는 의미입니다. 캐나다, 멕시코, 중국 등 특정 국가를 지목해 관세를 물리는 보편관세와는 다른 개념으로 상대적으로 미국에 높은 관세를 매기고 있는 국가들이 타깃이 되는 거죠. 유럽연합, 인도, 브라질, 베트남 등이 대상국으로 거론되는데요. 예를 들어보자면 유럽연합은 미국산 자동차에 대해 십 퍼센트의 관세, 미국은 유럽산 차에 대해 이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앞으로 미국도 이유에 어, 자동차 관세를 십 퍼센트로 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와 미국은 에프티에이가 체결돼 있습니다. 대부분의 상품이 관세 없이 수출입된다는 의미죠. 어, 개념적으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어, 상호관세 부과 대상에는 우리나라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다행히 우리는 아직 사정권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런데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는 지적도 있던데 뭐 때문입니까?
네. 네, 바로 우리나라의 대미 무역 흑자 규모가 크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방위적으로 관세 전선을 넓히는 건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는 거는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지난해 미국의 무역 적자는 일 년 전보다 십칠 퍼센트 늘어난 구천백팔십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삼십팔조 원을 넘기며 사상 최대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 미국 내에서 이제 무역 적자 폭이 아홉 번째로 큰 국가였고요. 대미 무역 수지 흑자 규모는 오백오십칠억 달러, 약 팔십조 원으로 사상 최대였습니다.
무역적자 규모를 가지고 관세 논의를 키운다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특히 상호관세 부과와 관련해 보조금이나 규제 등 비관세 장벽까지 고려해 관세 부과폭을 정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우리나라에 대해서도 한국산 특정 제품에 대한 보조금이나 각종 규제를 문제 삼아서 충분히 상호관세 카드를 꺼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트럼프 정부가 흑자 규모를 줄일 것을 압박하면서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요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거죠. 다만 구-, 공화당 소속 마이크 존슨 미 연방의원 하원의장이 어, 상호관세 정책에서 자동차와 의약품 분야가, 분야가 예외될, 어, 예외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힌 만큼 이들 수출 품목이 향후 상호관세 적용 대상에서 빠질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적인 행보를 보자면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요구할 가능성 결코 낮지 않아 보이는데 정부도 대응책을 세우고 있습니까?
네. 네, 일단 정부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상호관세와 관련해서 현재로서는 미국과 논의 중인 사안이 없다는 입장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를 평균 관세로 따질지, 품목별 관세로 따질지, 관세 외 요소로 고려할지 뭐 이런 것들이 실제 발표 과정에서 구체적인 방향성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 이기 행정부의 관세 폭탄이 연일 쏟아지고 있음에도 정부의 소극적인 대응을 지적하는 목소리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철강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이 떨어지자 영국, 일본, 호주 등은 이미 미국 측에 관세 면제 요청을 했지만 우리는 아직입니다. 어, 아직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조차 성사되지 않았는데요. 협상을 진행할 정상급 컨트롤타워가 없다 보니 미국과의 소통이 미뤄지며 즉각 대응이 어려워진 겁니다. 정부는 품목별 대응보다는 에너지, 방위, 조선, 농산물 등을 아우르는 트럼프 맞춤형 대미통상 대응 패키지를 만들어 협상에 나서겠다는 방침인데요. 트럼프 행정부가 국가 정상 위주의 협상을 선호하는 만큼 권한대행 체제의 패키지 딜이 제대로 추진될지는 미지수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지금까지 세종 스튜디오였습니다.